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지난 수요일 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찾으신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한다겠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또한 금식으로 마음을 찢어서 하나님을 찾을 때, 여호와를 찾을 만한 때에 찾으라는 겁니다. 기회를 주실 때에 찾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 주 안에 이렇게 온 나라가 막 뒤집어지는 에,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과 자녀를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만나라, 찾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 야곱 같은 경우 우리가 예를 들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서원도 드렸어요. 베델에서 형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베델로 도망치는 때에 눈물로 돌베개를 적실 때에 참으로 하나님이 먼저 만나 주십니다. 예, 그 장소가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던 장소거든요. 베델. 거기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라, 오르락 내리라 하는 이 꿈을 꾸면서 야곱의 사다리, 그리고 하늘의 그 인자와 같으신 분, 예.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인자 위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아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야곱이 홀로 있을 때 하나님, 제가요 노중에 강도 만나지 않고, 예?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요, 또 무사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그 야곱의 서원, 우리가 하나님 만난 그 첫사랑, 그 마음, 그 장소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서원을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내가 베델의 하나님이라 라고 표현을 해요. 성경에 어떤 장소를 가지고 내가 이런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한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베델의 하나님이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만나주셨습니다. 그죠? 부모님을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받고 정말 답답하고 우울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시원하게 응답한 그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그죠? 하나님하고 불렀던 눈물 핑 도는 그 순간들, 그 첫사랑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니까요. 그 장소, 그 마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마음을 기대하십니다. 예, 기억하십니다. 아멘. 예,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야곱이 외삼촌이 칠 일 길을 쫓아와요. 칠 일 길. 칠 일 길. 아이고. 예? 그 소와 양떼와 그 다음에 처자식 데리고 이제는 음, 부유해지니까 외삼촌과 그 형제들을 음, 질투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밤에 너 아버지 집으로 가라. 너 기도했던 아버지 집으로 가라. 나는 베델 하나님이라. 가라 하니까 자, 저 아내들하고 의논하고 이제 갑니다. 그런데 칠 일 길을 쫓아와요. 칠 일 길. 그죠? 에, 지독하죠. 에. 그래도 하나님이 그 막 잡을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전날 밤에 외삼촌 라반의 꿈에 너 야곱 건들지 마라. 선악간에 말하지 마라. 예? 야곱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서원하면은요, 너는 내 것이라가 돼버리는 겁니다. 우리 소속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 땅에 미국 대사관의 대사라든지 중국 대사라든지 외국의 대사가 왔잖아요. 치외 법권 지역이 되는 거예요. 그쪽이 함부로 못 건드는 거예요. 예. 우리 소속이 이 땅을 살지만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 성도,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니까요. 어둠의 영이 틈못하게 붙잡아 주시고 주여 하고 부르는 그 입술을 기억하십니다. 아멘. 그 보세요. 외삼촌은 야곱을 칠 일 쫓아왔다가 전날 밤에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이 너 건들지 마! 야곱 건들지 마! 선악간에 말도 하지 마! 그러니까 두려워가지고 야곱을 돌려보내요. 그곳이 갈르엣 미스바라는 지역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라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미스바로 모여가지고 회개 운동이 벌어지는 것이. 지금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나라 민족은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회개해야 될 때인데, 그죠? 예.
형은 또 어떻습니까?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야곱을 잡으러 와요. 그러니까 야곱이 두려워가지고 떨면서 하나님 앞에 얍복강에서 기도하잖아요. 그 전에 선물을 형한테 보내요. 한 번 보내고 두 때를 또 보내고 세 번째도 또 형한테 선물을 보내면서 그 다음에 이제 형을 볼 때 막 얼싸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 화해하죠. 그런데 화해한 다음에 야곱이 아버지 집으로 가지 않고 세겜 지역에 가서 거기다가 우리간 짓고 집 짓고 아주 그냥 평안하다 했는데 그 지역에서 딸이 강간을 당해버립니다. 디나가. 야곱 집이 난리 났잖아요. 야곱이 그, 그 디나의 오빠들이 그냥 그 세겜 종족들 남자들하고 세겜 종족들하고 이제 우리 화친을 하자 해놓고는 남자들을 할례 언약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언약을 가지고 화친하자 해놓고는 고통스러운 삼 일째에 그냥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 종족과의 전쟁의 위기에 직면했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처방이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단을 쌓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식하고 맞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왜 그럴까? 우리가 문제 터지면은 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힘 있는 사람 찾을까? 돈 있는 사람 찾을까? 에? 어떤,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렇게 우리는 인지상정인데 하나님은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단을 쌓아라. 예배가 이렇게 무서운 거라니까요. 예. 영적 전투에서 어둠의 영을 물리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는 통로가 되는 놀라운 것입니다. 예배가 사람 생각할 때 무슨 힘이 있냐 하겠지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물에 빠진 사람, 우리 예를 들었잖아요. 내가 발버둥 치면 주님은 바라만 보신다. 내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 주님이 일하신다. 할렐루야. 예, 제가 만든 명언입니다. <laughs> 예, 우리 물에 빠진 사람 발버둥 치면은 지혜로운 사람 함부로 안 들어가요. 같이 빠져 죽잖아요. 그죠? 예, 힘을 빼야 돼. 힘을 빼야 돼. 내가 의지적으로 힘을 빼든지 아니면 뒤에 가가지고 그냥 물, 머리카락 잡아가지고 그냥 물에 팍 집어넣어서 힘을 뺀 다음에 끄집어내든지. 그죠? 예, 튜브, 고무 튜브를 주든지. 예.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그 작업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주인의식 포기, 소유권 포기, 생명권 포기까지 나가야 진짜 하나님을 주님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예.
우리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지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부서지고 내 고집도, 내 욕심도, 내 분노도, 내 우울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때에 주님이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 기억하잖아요. 자식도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주님께서 그 마음을, 왕의 마음을 바꿔주시는 분이 우리 자녀의 마음도 참으로 생명의 길로, 예배의 길로 붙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어거스틴의 이야기를 알지 않습니까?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했는데 그 엄마가 얼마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그냥 다 그 귓가에 주시잖아요. 로마서 말씀처럼 낮에 해와 같이 단정하라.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하지 말라. 이 말씀을 그냥 들어보니까 없어 사람은. 예? 하나님께서 그 귓가에 그냥 말씀을 팡 때려버리니까 그 인생이 돌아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귓가에 그냥 말씀으로 두드려 주시기를, 그 마음을 두드려 주시기를, 눈을 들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지어다. 아멘. 예. 우리 자신도 그래서 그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예배가 소중하고 예배가 능력이 있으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가 되면은 하나님은 사건의 벼랑 끝에 직면한 그 인생들에게 예배의 자리로 나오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일하겠다. 야곱 주변 종족들이, 야곱 족속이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상을 버리고 옷을 정결하게 갈아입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베델로 올라가자 할 때에 주변 종족들이 두려워서 건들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거죠. 그죠? 예. 지금 그러한 상황이 이 나라 이 민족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할 때입니다. 아멘. 아멘. 예, 왜 예배의 기준일까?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신이 말씀하셨잖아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알아요. 우리 마음을 아시잖아요. 그죠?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지. 예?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라 했는데 우리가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그죠? 한 주 동안 뉴스 보느라고 정신없잖아요. 그죠? <laughs> 온갖 사람들의 그 모략과 술수와 꾀와 작당 모의하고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도대체. 예? 사령관도 사령관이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예.
아멘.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하나님. 예. 이게 사진을 볼 때도 어느 사진이 좋은 사진인가 보고 또 보고 싶은 사진, 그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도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 소속인데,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입술의 말부터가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는 옛 습관, 옛 비평, 옛 이 기질들이 나온다니까요. 예? 툭하면 나오는 거예요. 보는 것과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을 통해서 범죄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생각을 다스려야 돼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 나라 정치 지도자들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두려워하고 백성을 두려워하는 거룩한 회복이 있기를 선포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예? 그들도 자기들 생각을 잘 몰라. 예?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했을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취미가 뭡니까? 무엇에 즐거워하십니까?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Enjoy God. 예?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 정도 단계까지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각 사람마다 행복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책 읽을 때 행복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열심히 땀 흘려서 농사일을 할 때 행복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녀를 위해서 밥을 지어주고 수고하고 이럴 때 행복한 사람이 있고, 예? 지저분한 것을 깨끗하게 청소했을 때 행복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칭찬받았을 때 행복한 사람이 있고, 서로 그걸 알아보고 채워주고 스스로도 더 나아가야 돼요. 기도와 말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바라볼 때 행복한 사람이 있고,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인 사람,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우리의 취미부터가 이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취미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까요? 막 고민들이 나와야 되죠. 그죠? 예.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고 마음을 투자하고 말을 투자하고 입술에 감사부터 투자하고, 그죠? 예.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한 입으로 이웃을 저주하고 마땅하지 않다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그러니까 입술 제단 숯불로 우리 입술을 지져주십시오. 뭐라겠죠? 하나님 앞에 구약의 제산, 제단에 숯불이 있잖아요. 숯불이 뭐예요? 불이 올라가 있고 위에 제물이 있잖아요. 제물에 기름이 떨어져요. 제물에 피가 떨어져요. 예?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묻은 제단 숯불로 우리 입술을 지져주십시오. 어떻게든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떻게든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이러한 입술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예. 툭 터져 나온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감사하지 않는 말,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말, 비평하는 말 툭 튀어나와요. 그 말이 내 인생을 쥐어짭니다. 두려워해야 돼요. 두려워해야 돼요. 갑자기 나도 그런 생각할 줄 몰랐는데 갑자기 내 마음속에 툭 터져 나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이런 말이 튀어나오면 좋은데, 예? 영적 내가 내가 내 입술도 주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깨어서 붙잡아야 됩니다. 훈련을 시켜야 돼요. 훈련을 해야 돼요. 운동도요. 예? 어느 정도 열심히 훈련을 해야 재미를 느낀다니까요. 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예배에는 그러니까 왜 예배가 중요할까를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데 선의 예배, 구제의 예배, 찬미의 예배, 전도의 예배. 선의 예배, 선을 베풀고 구제하고 찬미하고 전도하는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일 년 동안 또는 예수 믿고 수십 년 동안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풀고 나누어졌습니까? 그죠? 찬양이 살아있습니까? 전도가 살아있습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에서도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여기 안에 세 가지 나오잖아요. 찬양의 예배, 선을 베푸는 예배, 구제의 예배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찬양할 때 이것이 우리 입술의 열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입술로 많이 범죄합니까? 입술로 실수합니까? 세상에서 우리 깨닫잖아요. 말에 실수가 없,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다. 그죠? 예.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마다 이 찬양이 우리 입술의 열매라는 거예요. 열매로 알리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천국의 소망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달아보시잖아요. 우리 마음을. 예? 우리 마음속에 그 히스기야 알잖아요. 너 더 산다. 십오 년 더 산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딱 달아보시잖아요.
하나님 그 마음도 아세요. 아시면서도 달아보는 거예요. 병에서 나온 다음에 이웃 사신들이 와서 축하합니다 할 때 그냥 자기 궁궐의 금은보화를 보여주고 성전의 금은보화를 보여주고 다 뺏겨버렸습니다. 그 마음속에 우리가 이렇게 잘 된다고 할 때도 겸손해져야 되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 앞에 음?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주님 붙잡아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입술을 달아보신다는 거예요. 근데 찬양하면은 그 입술이 입술의 열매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네. 이 땅에서도 열매가 되고 천국에서도 열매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전도. 우리 얼마나 전도했을까요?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도할 때 여러분이 바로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예, 사도 바울만 제사장이 아니고 우리가 많이 제사장 그러잖아요. 여러분의 전도가 바로 여러분이 제사장다운 삶을 산다는 증거입니다. 예? 아멘. 우리 지난 일 년 동안, 지난 수십 년 동안 얼마나 이웃들에게, 친척들에게 함께 예배드립시다 하고 이렇게, 그게 여러분이 제사장다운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신다는 겁니다. 놀랍죠? 그죠? 목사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시는 것이 있고 성도에게 성도에 따라서 책임 물으시는데 보세요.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여러분이 전도해서 그 생명 살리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제사장다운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나 제사장다운 삶의 열정을 가지고 여러분이 그 마음으로 전도했습니까? 아이고, 저 사람한테 뭘 이웃, 이웃 간에 괜히 싫은 소리 할 필요 없지. 더, 더 나아가서, 예? 치킨도 주고 떡도 주고 칭찬도 해주고, 왜요? 그 생명 살리려고. 그게 바로 제사장 직분이잖아요. 여러분이 영적 목사로서, 예? 여러분이 전도하고 생명을 살리는 그 책임을 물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니, 목사님만 열심히 전도하세요. 이게 아니고, 아시겠죠? 오늘 이 말씀이 또 이렇게 새롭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도, 우리도 많은 제사장입니다. 말만 하지 말고 내가 얼마나 생명을 살리는 그 제사장다운 삶을 살았는가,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신다는 겁니다. 아멘? 예. 자, 이제 마, 마지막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뭐냐면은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만족시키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에 만족시키는 예배.
하나님이 그래 이거야. 그게 아니면 다 헛것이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말씀에 근거한 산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선의 제사, 구제의 제사, 찬미제사, 전도의 예배. 근원적으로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삶이 예배라는 겁니다. 말도 보는 것도 우리의 생각도 심지어는 잠을 자는 그 순간에도 우리의 영혼이 예배하는 호흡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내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가 자는 중에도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아시잖아요. 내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나의 생각, 예? 자유롭다 하는 그 시간, 그 순간이 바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요즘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어디에 관심 있고 어떤 사람인가 알려면은 카드 사용 내역 보면 안다. 예? 대부분, 대부분 현찰 안 들고 다니잖아요. 요즘에는 카드로 쓰잖아요. 예? 기름을 사든, 뭐 철물점 가든, 뭐 음? 옷을 사든, 뭐 쿠팡으로 <laughs> 주문하든. <laughs> 그 사람 한번 여러분 한 달, 두 달 카드 사용 내역을 한번 쫙 훑어보십시오. 뭐에 관심이 있는지. 예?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living sacrifice, 산제사라는 뜻이거든요. 거룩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기 원하십니다. 이런 사람을 찾으시는 겁니다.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리로, 말씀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모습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맨날 한숨 쉬고 아이고 내 인생 왜 요 모양 요 꼴이냐 하면은 자녀들이 그 모습 보면서 예수 믿고 싶겠어요? 교회 가고 싶겠어요? 근데 교회 갈 때 올 때마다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가 얼굴에 빛이 나. 감사가 나. 샘이 나. 그러면 이웃들이 안다니까요. 아, 좀 뭔가 있나 보구나. 하나님은 예배의 승부를 걸기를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문제 해결의 지름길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영적 질서가 있다는 거거든요. 예? 우리 지금 나라의 상황을 알듯이 누군가 뒤에서 조종하는 것이 있잖아요. 마찬가지거든요. 우리도 내가 배고파요. 그런데 기도해, 금식 기도해. 그러면 꼼짝없는 거예요. 주인이 밥을 먹여줘야 먹지. 내가 육신이 힘이 세다고 생각하지만 내 마음속에서 정신 차려, 너 기도해야 돼. 그것도 금식 기도해야 돼. 밥 못 먹는 거예요. 내 손인데 못 먹는 거예요. 이것도 생각이. 예? 너 예배 드리러 가. 우리 마음이 예배장으로 가는 거예요. 정신에 육신이 지배를 당하는 겁니다. 우리의 혼에 정신과 육신이 지배를 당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러한 거룩한 회복이 없으면 육신의 욕심에 따라서 팥죽 배고파! 장자권이 뭐야? 그냥 팥죽 먹어. 너 가져. 미쳤다 그럽니다. 미쳤다고. 그죠? 육신이 배고프니까 혼도 영혼도 육신의 지배를 당한 인생. 성경에 미쳤다 그잖아요. 야곱과 에서. 우리가 발등에 불 떨어져도 하나님 앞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인생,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달아보십니다. 우리 입술을 달아보십니다. 선의 예배, 구제의 예배, 찬미의 예배, 전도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의 거룩한 결단이 이 땅을 회복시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예배하는 민족으로 거듭날 줄 믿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